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성경의 내용을 보면 노아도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노아의 또한 세 아들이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노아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것이 얼마나 엄중한 것인지, 그 아들들의 그 아버지를 향한 부족하고 연약한 아버지를 향한 그 행함이 얼마나 엄중한 것인지를 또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저희들에게 또 적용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저희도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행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향하여 항상 말씀하여 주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감동을 주시며 새로운 기회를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함을 깨닫고 또 하나님 앞에 새로움을 맞이하기를 원하고, 하나님 또한 타인의 허물을 보고 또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주님을 섬기는 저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교훈으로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더욱더 깨닫고 오늘 한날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18절의 말씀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21절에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21절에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아버지가 이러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때에 그 한 아들은 그 함은 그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그대로 놔두고 밖으로 나가서 그 형제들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두 형제 셈과 야벳은 그 소식을 듣고 그들의 옷을 가져다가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고 뒷걸음질 쳐서 그 옷을 덮어드리고 아버지가 또 수치를 경험하지 않도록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주는 이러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보고 그동안 성경 이 말씀을 해석하고 또 설교하는 모든 분들이 노아의 그 연약한 점, 그리고 노아가 당대 의인임에도 불구하고 한 모든 그 역경, 그에게는 또 역경이었겠죠. 그 홍수를 경험하며 그 대홍수 가운데에 배를 그가 만든 배에 타서 가족들과 그리고 하나님이 남겨주신 그 생물들과 함께 그 오랜 시간을 보내고 또 새로운 시대를 맞는 것은 그에겐 굉장한 노력이요, 그에겐 굉장한 긴장이요, 정말 그 자기네 일생의 에너지를 다 쏟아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였다고 우리는 이해하고 또한 노아의 심정을 우리는 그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이제 평온한 시대를 맞이하였습니다. 포도원을 가꾸고 거기에 포도원의 소실인 그 포도주를 마시고 이제는 좀 쉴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무너짐은 폭풍우 속보다는 평안한 일상에서 일어난다는 그러한 이 매일 성경에 기록된 해석을 제가 보았습니다. 어떤 설명보다도 그 내용이 참 마음에 와닿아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립니다. 예전에 그 다윗의 우리 노아보다는 그 한참 뒤의 스토리지만 다윗의 그 전장에서 다윗은 항상 긴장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신의 그 동료들, 자신의 군사들, 자신의 그 함께하는 동역자들을 격려하면서 하나님과 딱 붙어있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제 좀 평안하게 그의 궁정에, 그의 궁궐에 있을 때 그는 밧세바를 취하는 그런 굉장히 안타까운 실수를 했습니다. 큰 실수였습니다.
사람은 실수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실수를 웬만하면 하지 않아야 되는데 작은 실수도 하지 않아야 되겠지만 큰 실수를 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굉장히 곤혹을 치르게 됩니다. 이 노아의 실수는 굉장한 큰 실수라고 봅니다. 노아는 아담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아담이 새 시대를 열었는데 그 모든 것을 다 뒤로 하고 홍수로 다 멸하고 나서 노아 그를 중심으로 가족들과 함께 이제는 하나님께서 남겨두시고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모든 지혜와 명철, 그리고 아담에게 주시는 다스리는 권세를 노아에게 다 주셨다고 우리는 해석을 합니다. 노아는 그 당시 굉장한 영적인 권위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식구들의 어떤 그 모습으로 해석하면은 우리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시대에 남겨진, 그리고 그 시대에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는 하나님 아래 그 사람 중에서는 가장 영적 권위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지혜와 명철과 여호와를 경외하되 가장 앞장서서 그가 의인으로서 인류의 새로운 그 전기를 맞이한 인류의 본을 보여야 되는데, 노아는 그만 평안한 시대에 그가 옷도 입지 않고 드러누워 포도주에 취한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항상 이렇게 망가질 수 있다는 우리도 경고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참으로 한 시대에는 성령에 충만하고 눈물 흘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사명이라고 고백하며 스스로도 감사하고 스스로도 기뻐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을 제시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영적 지도력을 표현하고 발휘하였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한순간에 방심하면 무너질 수 있다는 이러한 경고가 우리들에게 지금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또한 저희들이 또 메시지로 또 경고로 교훈으로 삼아야 될 것은 여기에 함과 또 셈과 야벳 이 세 형제가 보여준 내용입니다. 특별히 22절에 보니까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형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렸다고 말합니다. 그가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셈과 야벳 또 두 형제의 모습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 함은 그냥 그대로 보고 그 사실을 형제들에게 다 알렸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형제들은 함처럼 하지 않고 또한 셈과 야벳은 옷을 가져다가 보지 않고 뒷걸음질서 아버지의 그 하체를 덮어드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내용을 볼 때 굉장히 영적 교훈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 앞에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여되는 그 직임을 가지고 나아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가정의 가정들이 그렇습니다. 꼭 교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가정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가정에 마치 그 제사장처럼, 그래서 가정의 영적인 제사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어머니의 수치를 가리고 자녀들이 아버지 어머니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밖으로 친구들에게 친척들에게 이것들을 다 낱낱이 말하면서 마치 아버지 어머니 위에 올라가 있는 것처럼 자녀들이 사춘기 지나서 그런 모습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지도자라 할지라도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향하여 부족함이 있고 실수가 있고 말의 실수가 있고 행동에 또 용납할 수 있는 실수라고 하면 오히려 조용히 일대일로 아니면 또 이렇게 기도하며 또 어떤 방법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할 때는 은혜가 있지만 내가 그 자리를 떠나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지도자를 향하여서 대하는 것을 보면 우리가 함의 정신을 가졌는지 셈과 야벳을 정신을 가졌는지 우리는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또한 꼭 교회에 세워진 영적 지도자인 예를 들어서 목회자나 선교사나 이러한 뭐 장로님이나 이러한 어떤 그 직분에 우리가 다 우리가 적용하기보다는 온 성도에게 다 적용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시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성도끼리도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우리가 대하면서 이러한 교훈, 이러한 삶의 적용은 그대로 우리 생활의 삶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른 분의 허물을 덮어드리고 그리고 또 기회를 드리고 또 필요하면은 함께 만나서 대화하고 이름으로써 서로 세워가는 것이지 그것을 오픈해서 드러내고 또 가십거리로 삼고 그 사람이 없는 가운데에 조롱하고 판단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것은 무너지는 공동체가 될 줄 압니다. 그리고 또 부족하고 연약하고 실수가 있던 사람에게 실수 가운데도 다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오히려 더 성장할 수 있는 것을 막게 되는 그러한 역효과가 있다는 것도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통하여 특별히 함의 태도를 보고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셈과 야벳은 다른 행동을 했습니다. 참으로 그 아버지의 그 영적 권위를 인정하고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가정 안에서도 그리고 그 인류의 새로운 시작 안에서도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이 두 형제는 정말 아버지를 존중하고 그리고 아버지를 위하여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다 했다는 것입니다. 남의 부족함과 허물과 수치를 폭로하지 않고 그리고 덮어주는 것이 미덕인 줄 믿습니다. 타인의 허물을 덮는 것은 진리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 알아야 된다. 알 권리가 있다. 이러한 것으로 포장해서 계속 폭로하고 폭로하고 폭로하는 세상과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라 덮어주는 것이 그것이 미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경고하시고 또 때로 심판하시며 엄중한 역사의 경고를 하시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그리고 사랑으로 그분이 스스로 희생하심으로써 사랑을 보여주시고 우리들에게 참으로 허물 많은 우리들에게 죄악 가운데 있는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에게 새로운 생명의 소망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될 수만 있다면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고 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입술을 조심하고 될 수만 있다면 우리의 마음에 사랑을 달라고 그리고 인내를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고백하며 우리 함께하는 하나님이 이미 다 용서해 주셨고 예수님을 통하여 새로운 생명을 주신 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우리가 사랑을 고백하고 서로서로 우리도 연약함 가운데 구원받았다고 고백하고 그 허물을 덮어주고 그리고 함께 세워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잠언 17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지난 벗을 이간하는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무엇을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사랑의 종되고 서로 사랑하고 덮어주며 격려하며 세워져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 노아가 술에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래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케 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만한 일로 가정에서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종이 되게 하겠다 할 필요가 있겠냐. 가족 구성원 가운데 요즘 세상 가운데에 우리들의 어떤 삶에 비추어서 해석하면은 곤란한 일인 줄 믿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첫사람 아담 대신에 노아는 새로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펼쳐지는 세상 가운데 가장 높은 영적 권위를 부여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노아의 세 아들들도 보통 그냥 사람들이 아니고 가정의 아들들이 아닙니다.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다 말하지 않지만 새로운 세상, 그 홍수라는 대홍수라는 그 변혁 심판을 거치고 구원하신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엄중하게 말씀하여 주셨고 주의 성령께서도 이들과 함께 역사하여 주셨고 그리고 그들에게 영적인 권위를 주시면서 엄중한 그리고 특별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출발하게 하셨을 텐데 이들은 그러한 자신들에게 부여해 주신 이 영적 지도력을 가지고 가정이라는 그 공동체에서 트레이닝하고 훈련하고 그리고 서로를 존중해야 되는 이러한 시점에서 이러한 실수를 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작은 일이 아니라 굉장히 크고 그리고 굉장히 엄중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가족들을 보면서 해석해 내야 될 줄 믿습니다. 생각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노아가 이 세 아들, 누가 그 아들을 저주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역사의 교훈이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 세대를 향한 굉장히 중요한 판단인 줄 믿습니다. 이것은 노아가 스스로 그냥 자기 생각으로 하였다기보다는 술에 취해서 아무 생각도 없었을 정도로 만취한 분이 일어나서 이러한 고백을 하고 이러한 기도를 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셨고 특별히 하나님의 성령께서 영감을 주시고 노아에게 깨닫게 하셨다고 우리는 해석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노아가 눈을 떠서 그 아들이 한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셈과 야벳이 결코 함의 그 부족함과 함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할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성정, 그들의 성정을 볼 때는 덮어주는, 그리고 오히려 이 모든 것들 가운데에서 드러내기보다는 덮어주고 오히려 기회를 주는 그런 성정이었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함이 이렇게 하였다, 그리고 고자질할 그러한 성정이 아니라는 것을 그들이 아버지에게 했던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다가오는 모든 세대들에게, 인류들에게 경고하게 하시려고, 경고하시려고 함에게 이러한 엄중한 이런 그 예언을 하신 것이라고 우리는 해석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도 우리는 가볍게 여기면 아니 되겠습니다. 우리가 삼시세끼 밥을 먹고 또 직장에 출근하고 또 신앙생활을 하고 가족관계 또 친구관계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그냥 일상의 삶을 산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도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선택을 받고 이 시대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과 사람 가운데의 중보자로 우리가 또한 예수께서 중보자, 우리의 어떤 대표되는 예수께서 중보자로 계시는데 우리는 이 땅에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사람과 하나님 간에 중보하는 사람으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이 부르심은 굉장히 엄중하고 굉장히 위대하고 그리고 함부로 대해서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순간 한순간 살아가는 것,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은 하늘 아래, 하나님 아래에서 우리가 이 성도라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우리가 한순간 한순간 말하는 것이나 또한 인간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대하는 것들, 그리고 가정에서 교회 안에서 어떻게 영적인 질서를 잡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앞서서 빛과 소금이 되는지 이것들을 깊이 생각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셈과 야벳과 같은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또한 노아처럼 이렇게 방심하지 않고 항상 깨어 기도하며 긴장하며 하나님 앞에 서서 달려가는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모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하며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라고 잠언 17장 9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이 잠언의 말씀처럼 저희가 깨닫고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허물을 덮어주어 또 사랑을 구하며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동료, 우리 형제와 자매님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을, 사랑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하나님 세워주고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따라가고 우리가 또한 참으로 십자가, 우리 스스로의 십자가를 감당하며 따라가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나아가야 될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예수님처럼 그렇게 남을 위하여 희생하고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고 기회를 주고 그것도 영원한 생명까지 주신 그 예수님의 모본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아침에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대하고 사랑하고 덮어줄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될지 하나님, 우리가 더 깨닫고 하루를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주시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